디지털 배움터 기초, 정보격차와 역기능의 진화. 나는 오늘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길을 나섰다. 날이 너무 더워서 택시를 이용하려고 했지만 도무지 잡을 수가 없었다. 빈 택시를 발견하고 손을 흔들었지만 택시에는 예약이라는 불이 켜져 있고 내 앞을 지나쳐 갔다. 택시 예약 방법을 모르는 나에게 택시 잡기란 그림의 떡이었다. 어렵게 도착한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려고 보니 테이블에 키오스크가 놓여 있었다. 여러 번 시도하다 잘 되지 않아 결국 주인의 도움을 받아야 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었다. 한 친구는 최근 SNS를 시작했다며 자랑했다. 만나지 않아도 SNS에서 서로의 소식을 알 수 있고 손주들의 영상을 올리면 칭찬 댓글도 달리니 일상이 아주 즐겁다고 한다. 그렇게 한참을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던 중 두 친구가 언성을 높이기 시작했다. 서로 자신이 본 유튜버의 말이 맞다고 주장하는 통에 분위기가 어색해진 상태로 모임이 마무리되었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딸에게 손주 동영상을 하나 보내달라고 전화했다. SNS에 우리 손주를 자랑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러자 딸은 요즘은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하다면서 SNS에 동영상이나 사진 올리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다. 요즘 나는 하루에도 몇 번씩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을 받는다. 너무 많이 바뀐 세상에서 나만 쫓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자신감이 떨어지고 소외되는 것 같아 우울하기도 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보 격차와 역기능의 진화라는 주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행자님, 앞에 제시된 사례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참 안타깝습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홍길수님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홍길수님처럼 자신이 겪고 있는 불편함이나 소외가 왜 어떻게 발생했는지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모르는 게 현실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정보 격차가 어떤 건지 살펴보고 정보 격차 해소를 위해 교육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보격차에 대해 이해하고 이러한 정보격차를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보격차 이해하기.
네, 먼저 정보 격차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정보 격차란 무엇인가요?
네, 최근 인터넷의 발달과 디지털 기기의 등장으로 우리 생활 기반이 디지털로 전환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 덕분에 우리는 인터넷이라는 정보의 바다에서 누구나 제공되는 기회를 찾고 생활의 편의를 누릴 수 있게 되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가장 큰 예로는 공공기관을 직접 방문하지 않고 민원이나 은행 업무, 쇼핑과 다양한 문화생활까지 모두 스마트폰과 인터넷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해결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디지털로의 전환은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고 동일한 기회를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바로 사회적, 경제적 이유 등으로 디지털 전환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
저는 특별히 불편함을 못 느꼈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사각지대가 있기 마련이겠네요. 그럼 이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은 다른 사람들이 누리는 양질의 정보에 접근하기도 힘들고 정보를 이해하고 활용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이처럼 디지털 기술 활용의 차이로 정보 접근이 가능한 사람과 가능하지 못한 사람 간의 격차가 발생하는데요. 이를 바로 정보 격차라고 합니다.
아, 이제는 정보의 시대라고 할 만큼 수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세상에서 정보 격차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군요.
그렇죠. 국가정보화 기본법에서는 정보 격차란 사회적, 경제적, 지역적 또는 신체적 여건으로 인하여 정보통신 서비스에 접근하거나 정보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기회에 차이가 생기는 것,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정보 격차는 왜 생기는 걸까요?
이런 정보 격차는 지역, 나이, 성별, 경제적 요인 등 복합적인 원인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디지털 강국이잖아요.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정보 격차가 더 두드러지게 됐다고 합니다.
아, 정말요? 이유가 뭔가요?
믿기 힘드시죠? 특히 코로나19로 인한 급격한 디지털로의 전환이 이런 정보 격차를 더 심화시키는 요인이 됐다고 해요.
그러고 보니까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기업이나 학교들이 온라인으로 업무를 하면서 어르신들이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친구들은 소외되고 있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인류 역사에서 정보 격차는 늘 존재하지 않았었나요? 글을 읽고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격차나 전화와 TV가 있는 집과 없는지 이런 격차는 있었잖아요.
맞아요. 사실 디지털화가 시작되던 초기에는 정보 격차를 심각한 사회 문제로까지 인식하지 않았어요. 그때는 컴퓨터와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 격차가 발생했기 때문에 관련 기반 시설만 갖추면 어느 정도 해결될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죠. 이를 제1수준 정보 격차라고 합니다.
실제로 스마트폰이 보급되고 무선 인터넷 인프라가 전국적으로 갖춰지면서 정보 접근으로 인한 격차는 사실 느끼지 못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정보 인프라가 구축되면서 이제는 정보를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따른 차이로 변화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정보와 지식을 빨리 습득했던 사람은 스마트폰과 급격히 빨라진 기술 속에서도 먼저 기회를 얻고 축적된 정보와 지식을 통해 더 높은 경쟁력을 갖추게 된 것이죠. 바로 제2수준 정보 격차입니다.
아, 정보 활용 역량의 격차로 접근할 수 있는 정보의 양과 질에서 차이가 발생하고 지식으로 전환되면서 사회적 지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런 정보 격차의 결과는 사회 참여의 기회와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제3수준 정보 격차로 진화했습니다. 초기의 정보 격차는 기술이 발달할수록 더욱 증폭이 됐고요. 이는 또 다른 정보 격차를 유발하는 디지털 악순환으로 이어진 것이죠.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점점 더 무서워지는데요. 그럼 이런 지식과 정보의 가치가 결국 부의 원천이 되면서 정보 격차에서 경제적 격차로 이어지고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거기에다가 사회 서비스에 관한 정보 부족과 사회 참여의 기회도 제한되는 것이죠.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부모님도 나라에서 운영하는 사회 서비스 등에 대해서 정보가 부족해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정보를 찾아서 알려드린 적도 몇 번 있고요.
네, 결국 이런 정보 격차는 단순히 정보를 활용하지 못해서 불편을 감수해야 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고 사회적 불평등으로 확대됐다고 볼 수 있죠.
맞아요. 특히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하고 정보사회로 변환되면서 다양한 변화가 생겼지만 역기능도 발생을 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1990년대 등장한 초창기 인터넷인 웹 1.0은 처음으로 주소창에 www를 사용했는데요. 이때는 생산자가 만들어낸 콘텐츠를 읽는 것만 가능했습니다. 이 시기에 누구나 컴퓨터를 통해 원하는 정보를 찾고 온라인 세상을 탐색할 수 있게 됐고 온라인 커뮤니티가 형성됐죠. 하지만 컴퓨터와 인터넷 접근 능력의 차이로 인해 정보 격차가 발생하고 해킹과 스팸 등 사이버 범죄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인터넷 발달의 명과 암이네요. 그리고 2000년대 중반에는 쌍방향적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웹 2.0 시대가 열렸잖아요.
네, 맞아요. 웹 2.0 시대에는 일반 이용자들도 자발적으로 창의적인 정보를 생산하고 유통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됐습니다. 그러나 허위 정보가 급증하고 게임, SNS 등 디지털 미디어에 과의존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죠. 그리고 이 시기의 사이버 범죄는 소셜미디어 계정 해킹을 통해 더욱 교묘해지기도 했고요.
저도 이 당시에 소셜미디어 계정을 해킹당했던 아픔이 있습니다. 2010년대 후반 이후 현재는 웹 3.0 시대로 전환이 진행되고 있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다양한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람, 사물, 서비스가 언제 어디서나 연결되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초연결, 초지능 사회로 변화하고 있죠. 그러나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의 결합으로 사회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고 청소년층에서 두드러졌던 디지털 과의존이 이제는 전 연령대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저 또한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않아서 걱정이긴 합니다. 거기다 디지털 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이 융합된 지능정보 기술을 악용한 사이버 범죄는 점점 더 지능화되고 정교해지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보격차 해소하기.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은 선택이 아닌 필수로 느껴지는데요. 어떠신가요?
맞습니다. 사실 정보 격차가 발생하는 1차적인 원인은 효용성을 모르는 데 있다고 합니다. 정보 격차로 인해 가장 큰 영향을 받는 대상은 바로 고령층인데요. 스마트폰 사용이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보 격차가 해소되지 않는 것이죠.
네, 사실 고령층이 학습력이 떨어지는 등의 신체적 노화로 인한 이유도 있지만 무엇보다 디지털 미디어 활동과 교육적인 부분에서 적극적이지 않다는 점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정보 격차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바로 교육인데요. 다양한 교육에 참여하여 인터넷에 접속하는 진입로 역할을 하는 스마트폰과 관련한 역량을 높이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럼 정보 격차 해소를 위한 교육 현황은 어떤가요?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여러 교육기관에서 디지털 환경에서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다양한 분야의 온라인 교육과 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교육 기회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무료로 지원되는 여러 교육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딘가요?
K-MOOC, 에버러닝, 경기도 평생학습 포털, 온국민 평생배움터, 서울런 4050 등이 있는데요. 이 중 온국민 평생배움터에서 강좌를 신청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온국민 평생배움터의 자율강좌는 학력 보완, 문해교육, 자격증, 취업 및 창업, 직무 역량, 신기술 등 21개의 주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율강좌를 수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이트에 접속하여 회원가입 후 상단 메뉴에서 배움터 자율강좌를 클릭합니다. 원하는 주제를 클릭하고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조건을 선택한 후 조회를 클릭합니다. 선택한 주제와 관련된 강좌 목록이 표시되면 원하는 강좌를 클릭합니다. 강좌의 세부 목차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좌 내용을 확인한 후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선택한 콘텐츠의 영상을 클릭하여 학습합니다. 온국민 평생배움터의 평가 인정 강좌는 국가가 평생교육법으로 정한 일정한 기준을 충족하였다고 평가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으로 기초문해, 학력 보완, 직업능력, 문화예술, 인문교양, 시민참여 영역의 강좌가 제공됩니다. 평가 인정 강좌로 인정된 내용은 대학 진학 시 학교 생활기록부를 평생학습 이력증명서로 대체하여 입학 전형 자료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평가 인정 강좌를 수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배움터, 평가 인정 강좌를 클릭합니다. 원하는 주제를 선택하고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조건을 선택한 후 조회를 클릭합니다. 선택한 주제와 관련된 강좌 목록이 표시되면 원하는 강좌를 클릭합니다. 강좌 정보와 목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좌 내용을 확인한 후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선택한 콘텐츠의 영상을 클릭하여 학습합니다. 나의 학습 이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My Page를 클릭합니다. 왼쪽 메뉴 중 수강관리, 내 학습을 클릭하면 수강 중, 수강 예정, 수강 완료, 수강 미승인, 수강 취소 및 미완료 등 학습한 이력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강 완료 탭을 클릭하면 수강이 완료된 강좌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수증을 발급하기 위해서는 해당 강좌의 이수증 발급을 클릭합니다. 발급된 이수증은 출력하거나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보 격차와 역기능의 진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회가 진화할수록 어디서든 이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점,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적으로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이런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도 중요하다는 점이 더욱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정보격차와 역기능의 진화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